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이디테크놀로지입니다. 최근 엄청난 변동성을 보인 종목이죠. 시월 이십일 하루 만에 구 점 삼사 퍼센트 급등하며 이만 팔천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인 시월 십사일 마이너스 구 점 삼사 퍼센트 급락했던 것을 완벽히 되돌린 모습입니다. 약 이백구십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지며 시장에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 변동성의 실체는 무엇인지 핵심 투자 포인트와 리스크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경쟁력은 티에스엠씨의 브이씨에이라는 점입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는 시스템 반도체 디자인 하우스입니다. 팹리스의 설계를 파운드리 공정에 최적화해주는 핵심 다리 역할이죠. 이 회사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글로벌 일 위 파운드리 티에스엠씨의 브이씨에이, 즉 가치 사슬 협력자 파트너라는 점입니다. 이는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이 나노 같은 최첨단 공정을 활용해 고성능 반도체를 설계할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성장 모멘텀입니다. 바로 에이아이와 차량용 반도체입니다. 이 경쟁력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빛을 발합니다. 고성능 맞춤형 에이아이 칩 수요가 폭발하는 지금 티에스엠씨의 최첨단 공정 접근성은 강력한 수주 기회로 직결됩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술 발달로 차량용 고성능 반도체 수요 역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도 티에스엠씨와의 협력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티에스엠씨의 지배력이 강해질수록 핵심 파트너인 에이디테크놀로지의 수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지만 가장 큰 리스크는 적자 지속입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재무제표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출 감소와 함께 큰 폭의 영업 손실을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도 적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미만으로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유보율이 천팔백칠십사 점 오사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단기적인 재무 충격을 버틸 체력, 즉 비상금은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적자를 끊어내고 가시적인 실적 turnaround를 증명하는 것, 이것이 주가 상승의 핵심 전제 조건입니다. 다가오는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기술적 분석입니다. 차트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점 이후 긴 조정을 거쳤습니다. 최근 이만 오천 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특히 이십 일 백사만 주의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은 기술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현재 주가는 최근 백 일간 가장 거래가 많았던 핵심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한 상태입니다. 다만 바로 위 이만 팔천 원대 중반에 다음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이 구간 돌파 여부가 단기 관건입니다. 분봉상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수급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귀환이 보입니다. 이러한 강한 반등은 수급이 이끌고 있습니다.
시월 십사일 동반 매도했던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 동반 순매수, 즉 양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어제 하루에만 외국인이 이십사만 주, 기관이 십일만 주 이상 순매수하며 주가를 견인했습니다. 이 수급 개선세가 지속될지 주목해야 합니다. 마지막, 최종 요약 및 투자 전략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이디테크놀로지는 티에스엠씨 파트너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졌습니다. 에이아이와 차량용 반도체 시장의 높은 성장 잠재력을 지닌 종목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년간 지속된 실적 부진이라는 명확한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실적 확인이 필요한 고valuation 구간입니다. 따라서 보수적인 투자자는 삼 분기 실적 등을 통해 turnaround를 확인한 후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반면 성장성에 베팅하는 투자자라 하더라도 높은 변동성을 감안해야 합니다. 반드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고 손절 라인을 설정하는 등 철저한 위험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